안녕하세요. 염정희 세무사의 쇼핑몰 금쪽 상담소 오픈합니다. 기존의 쇼핑몰 전문 세무사 활용 설명서라는 강의가 있었는데요. 해당 강의는 쇼핑몰 사장님, 그리고 쇼핑몰 내부에서 경영 관리를 맡고 계시는 직원분들, 그리고 쇼핑몰을 기장으로 하고 있는 이제 세무사무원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굉장히 넓은 대상을 위해서 원론적인 내용만 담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쇼핑몰 금쪽 상담소의 경우에는 쇼핑몰을 기장하는 세무사무원분들을 위해서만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좁고 깊게 들어갈 거고요. 실제로 기장 업무 하시면서 어떤 자료들을 수취해야 되는지, 그리고 프로그램 어떻게 반영해야 되는지, 신고서에서는 어떤 부분을 주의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같이 깊숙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우리가 금쪽 상담소, 뭐 금쪽 같은 내 새끼 이러한 프로그램을 보면 금쪽이들은 항상 조금씩 고쳐야 할 부분이 있었잖아요. 그러면 이 쇼핑몰도 그러한 금쪽이들처럼 고쳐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냐, 문제가 있는 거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금쪽이라고 표현을 한 이유는 우리가 쇼핑몰은 부모가 된 마음으로 해서 키워야 하기 때문에 금쪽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 인간이 성인이 될 때까지 20년 정도가 걸린다라고 하면 쇼핑몰이 성장하는 데는 길어야 5년 혹은 이제 3년 내에서 성인이 되는 시기까지 빠르게 도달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금쪽이들은 저희가 단순히 그 시기에 맞춰서 기장을 할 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커야 되는지 조금 더 넓은 시야에서 기장을 진행해야 하는데요. 그러면 어떤 부분 유의해야 하는지 한번 목차를 통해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우리 금쪽이는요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만나본 쇼핑몰 유형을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가 어떤 전략으로 이제 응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시작이 반이다. 사업자 등록과 기본 세팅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전자상거래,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사업자 등록하기 전에 어떻게 세팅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업종입니다. 그래서 사전에 사업자 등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을 찾아오셨다고 하면 사장님들께는 굉장히 큰 행운이 되겠죠. 어떤 부분을 주의해야 사장님들께서 사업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 담아봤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실제로 저희가 기장 업무를 하면서 알고 있어야 되는 원천세, 부가세, 소득세 부분에 있어서 쇼핑몰은 다른 업종과 어떤 것들이 다른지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법인 전환까지 살펴볼 예정입니다. 단순히 성실신고 대상자가 될 것 같아. 그래서 이제 법인 전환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야 되겠어 라고 하면 이미 늦었습니다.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 성실신고 대상자가 되기 훨씬 전부터 세 가지 특징이 있는 경우에는 법인 전환을 준비해야 되는데요. 올해 연말에 성실신고가 대상자가 될 것 같다. 그래서 부랴부랴 준비를 하다 보면 놓치는 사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관련해서도 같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나본 우리 금쪽이들은요, 크게 5가지 유형으로 나뉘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전형적인 쇼핑몰 유형입니다. 저희가 쇼핑몰이라고 생각을 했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가 어떤 건가요? 여성 의류 아닌가요? 이 여성 의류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동대문에서 옷을 떼다가 이제 온라인으로 판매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분들이 이제 사용하시는 전용적인 이제 용어들도 있고 또 이러한 업체들의 이제 특징도 있는데요. 그 부분 같이 살펴볼 예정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제 나도 먹고 살아야지. 요즘은 이제 회사만 믿지 않잖아요. 이제 투잡, 사이드 잡으로 쇼핑몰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세무 상담을 오셨을 때 가장 먼저 질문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어떤 질문일까요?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 유형은 유튜버가 쇼핑몰을 운영하는 유형입니다. 선후 관계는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제 유튜브를 활동을 하시면서 이제 협찬을 받잖아요. 아니면 광고를 받거나 그렇게 해서 이제 판매를 하시다가 아, 이 사업 나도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본인이 직접 판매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처음부터 쇼핑몰을 운영하시다가 홍보 채널로서 유튜브라던가 아니면은 뭐 인스타그램이라던가 이러한 인플루언서 활동을 하면서 이제 협찬을 받고 광고 수입이 생기는 이제 부수입이 생기는 유형입니다. 네 번째로는요, 구매대행업인데요. 구매대행업은 지금 앞서 봤던 분들과 전형적으로 다릅니다. 어떤 부분에서 차이가 있는지 살펴볼 예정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오프라인으로 물건을 판매하시거나 아니면 제조업을 하시던 분들이 이제 오프라인에서 잘 팔리다 보니까 아니면 한계가 있어서 이제 온라인으로 넘어온 경우인데요. 이러할 때는 업종을 어떤 걸로 선택해야 되는지, 그리고 사업자를 새로 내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가이드를 해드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